두 단위 공양을 조금 준비해서 갔고, 이제 그 교당에 가니까 교무님이 혼자서 교도님들 또 차로 모셔오고 또 사회 보시고 컴퓨터 작동하시고 그냥 또 설교하시려고 혼자서 1인 5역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저희들 이제 <clears throat> 처음에는 법회 끝나고 저희들이 공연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교무님께서 미리 식순을 정해가지고 공연을 먼저 해달라고 그래서 먼저 마술을 하고 저희가 오카리나를 해드렸어요. 이제 마술은 이제 이명호 교도가 재밌게 여러 가지 마술 해드렸는데, 저희가 용심단이 5명이고 일심단이 4명에서 9명 갔는데, 거기는 여자 교도님 3분하고 남자 교도님 2분하고 교무님하고 합쳐서 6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우 너무 마음이 짠하고, 이런 교당을 우리가 그렇게, 저희 사실은 이제 오카리나 반들이 오카리나하고 저기 <clears throat> 마술하고 또 훌라 댄스 하는 그 우리 오카리나 단원이 있어서 이렇게 요양병원에는 다녔는데, 우리 교당을 작은 교당에 다닐 생각은 못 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꼭 그 봉사활동을 이렇게 요양병원이나 요양원만 다닐 게 아니라 우리 작은 교당에 가서 이렇게 한 번씩 기쁨을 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저기는 오카리나는 이제 뭘 가다가 좋아하시는 곡 이제 아무래도 노인이 많으실 것 같아서 릴리리 맘보하고 남행열차하고 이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렇게 세 곡을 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교무님께서 <clears throat> 뭐라고 답장을 주셨냐면, 지극하신 교도님들의 사랑과 여러분의 정성 덕분에 기운 듬뿍 받고 맛난 점심도 대접받았습니다. 제 평생 최고의 방문 서비스를 받은 기분입니다. 마치 시골 농촌 봉사활동이나 의료봉사처럼 어려운 시골 교당 위에 두 손 걷어붙이고 발벗고 헌신해 주신 덕에 저희 교도님들은 이런 시골에서 예상 못한 큰 선물을 받은 듯 행복한 웃음만 가득하였습니다. 제가 준비가 미흡하여 제대로 모시지 못한 것이 참으로 아쉽네요. 이렇게 하면서 다음 기회가 되신다면 또 한번 찾아와 주시라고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고, 저희들이 이제 점심 공양까지 했고요. 점심 공양했더니 거기 교도님께서 그냥 보낼 수 없다고 그 베르데 카페라고 하는 아주 경치가 좋은 카페가 있어요. 거기 가서 맛있는 차, 향기로운 차 대접받고 왔습니다. 다음에도 우리가 작은 교당 이렇게 우리 교도님들이 재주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재주를 가지고 작은 교당도 이렇게 1년에 2번 정도 가서 좀 이렇게 기운을 북돋아주면 어쩔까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